존경합니다 여러분, 아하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집에서 할 수 있는 제육볶음 두 가지 완벽하게 다른 버전으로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재료 소개를 먼저 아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육볶음 두 가지를 할 건데 재우는 버전이랑 안 재우는 버전이랑 두 가지를 할 거고, 여러분들이 편의에 따라서 그리고 입맛에 따라서 이거 두 가지면은 앞으로 제육볶음 같은 경우는 다른 레시피를 볼 필요도 없지 않을까 하게끔 해보겠습니다. 먼저 재우는 걸 먼저 하겠습니다. 그래도 재우는 효과를 조금이라도 봐야 되니까 이건 양파 사백 그램 채 쳤고 대파는 이백 그램 채 썼습니다. 반반씩 두 가지 요리에 사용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백 그램, 백 그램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거고, 고기를 재울 건데 고기는 제가 준비한 거는 목살입니다. 목살. 목살 맛있죠? 목전지하고 다른 거예요. 목살입니다. 이게 지금 일 점 이 킬로그램 두 근 준비했는데 저울에 정확하게 달아가지고 한 번에 한 근씩 하겠습니다. 한 근이면은 보통 사 인이 드실 수 있어요. 근데 저처럼 좀 반찬 안 먹고 그것만 먹는 애들, 이런 애들한테는 그래도 좀 더 주는 게, 저는 일 인분에 그래도 이백 그램 날고기 상태일 때 상태로는 무조건 주거든요. 그것도 저는 최소로 그 정도는 줘요. 뭐 많다 어쩌다 할 수도 있겠지만, 자, 이 재우는 버전에는 고추장이 들어갈 겁니다. 자, 한 근에 대해서 어떤 비율로 해야지 아주 맛있게 되는지 일단 분말을 먼저 넣겠습니다. 저기에다가 묻히고 또 묻히고 하기 싫으니까. 후추 사분의 일 티스푼, 요 마법의 은맥가루 쇠고기 다시 일 티스푼 오 밀리리터예요. 소심하죠? 근데 백색가루도 똑같이 일 대 일로 넣어주셔야 됩니다. 저는 지금 대충 굴소스만 넣고 볶아도 맛있는데 뭐 이렇게 하냐라고 할 수 있겠지. 근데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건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죠? 식당에서 사먹는 맛보다 더 맛있게 만들려면 어떻게 하느냐, 그게 제일 중요하죠 저한테는. 자, 고춧가루입니다. 그냥 일반적인 그냥 한식용 고춧가루. 고춧가루 생각보다 많이 넣어야지 맛도 좋고 색깔도 좋습니다. 세 개, 네 개, 사 테이블스푼, 간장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 자, 고추장입니다. 고추장. 고추장 그냥 일반적인 거 집에 있는 고추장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 넣으시고, 굴소스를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 넣을게요. 굴소스만 넣어도 뭐 맛있다 그런 분들은 이제 제 영상의 취지랑은 잘 안 맞아요. 굴소스는 굴소스대로 맛있고 조미료는 조미료대로 맛있고 결이 다른 거죠. 다진 마늘 일 테이블스푼, 마늘이 많이 들어갑니다. 이건 선택지예요. 이거는 안 넣으셔도 돼요. 이거는 간 생강인데 생강 넣을 거면은 진짜 조금만 넣으시면 돼요. 이분의 일 티스푼 정도? 많이 넣는 건 아니에요. 이게 생강 생강 하면 안 됩니다. 참기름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 저는 이런 걸 가지고 되게 소스화 하는 걸 좋아하잖아요. 근데 소스화가 안 되는 애들이 있어요. 이런 애들은 소스화 시키기가 힘들어. 나중에 물을 넣고 해야 되는데 뭐 물은 당연히 넣는데 넣어도 국물이 죽죽한 걸 만들 게 아니면은 쉽지 않습니다. 자, 설탕. 설탕입니다. 설탕. 설탕 일 테이블스푼.
가루를 다 넣는다 그랬는데 까먹었네.
그리고 물엿이나 그냥 올리고당. 업장에서는 물엿, 집에서는 그냥 올리고당. 집에서는 물엿 갖고 계시는 분들이 별로 안 계시잖아요. 그래서 업장에서 만약에 해보시겠다 그러면은 요대로 해보시고 어 마음에 드는데 그러면은 물엿을 사용할 때는 올리고당의 두 배 사용하시면 됩니다. 두 배. 이 상태에서 뻑뻑해서 그냥은 못 비벼요 잘. 자, 이게 마법의 물이에요. 마법의 물. 물입니다. 물. 수돗물. 일 테이블스푼 넣고 이제 조물조물 비빕니다. 여기서 제가 이거 비비는 버전 같은 경우도 지금 보여드리면서 할 말은 많지만 말씀을 드리자면, 이 비빌 때 생고기를 사용하시면은 지금 고기가 찢어지거나 할 일 없어요.
그냥 조금만.
아무리 빡빡한다 그래도 비계가 있는 부분이 약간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 막 고기가 다 찢어져 버리고 그렇게 상품성 없게 나오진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비빌 때 이거를 알알이 다 띄어서 그러면은 이렇게 해야지. 처음부터 소스를 다 넣고 소스를 다 비벼놓은 상태에서 잘 묻게끔 해주면 되는데, 지금 이렇게 하면은 분말 따로 넣지 뭐 다 따로 넣지, 그럼 이게 완벽하게 저희가 아무리 쪼물락 쪼물락 거린다 그래도 그렇게 완벽하게 될 수는 없습니다. 저는 이렇게 설렁설렁 묻혀갖고 짧게 얘기하는 요 정도 시간만 이렇게 해서 그냥 눌러 놓을 거예요. 이렇게. 이걸 내일 드시겠다 그러면 더 맛있을 거고, 뭐 모레 드셔도 더 맛있을 수도 있고, 뭐 배, 양파 이런 거 안 들어가고 기본적으로 이렇게만 해놓으셔도 일단은 무조건 맛있습니다. 만약 비빌 경우에는 이걸 지금에서 지금 드시지 마시고 아무리 그래도 한 저녁에 드시든가 아침에 했으면, 아니면은 하루 이틀 이렇게 지나서 드시는 게 이런 거는 효과가 더 좋아요. 실제로 간도 잘 배고 결과물의 맛이 달라지니까. 그리고 언제가 가장 부드러운 시간인지 아세요? 그거는 제가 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 고기가 어 이제 좀 있으면 상할 것 같은데 아직 상하지도 않았어. 냄새 안 나. 근데 이제 조금 더 냅두면은 지방이 산패되고 뭐 그러면서 상할 것 같아. 그때 그때쯤에 조리하면 정말 부드럽습니다. 소고기들 암만 질긴 것도 웬만하면 부드러워져요. 이건 되게 중요한 얘기한 거거든. 그리고 이따 저희 사용할 거 이백 그램의 양파 중에서 백 그램만 여기다 먼저 넣습니다. 대파도 오십 그램 정도만 먼저 넣고 얘도 같이 섞어주세요. 아, 근데 결론적으로 얘기 안 한 게 이 설렁설렁 섞는 이유가 뭘까요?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얘네들이 움직이지도 않는데 어쨌든 간이 서로 먹어. 두 번째, 저는 이걸 한 번에 다 볶을 거잖아요. 한 번에 다 볶을 거니까 이게 간이 달라지지가 않을 거 아니야. 이걸 터서 이만큼만 볶을 거야. 이랬을 때는 숙성이 안 되면은 간이 달라지겠죠? 근데 이걸 다 볶을 거야. 그럼 얘기는 또 다른 거지. 양념 안 한 거를 먼저 볶겠습니다. 양념 안 한 거. 자, 미리 예상을 하시겠지만 일단 불 켜주고, 양념을 한 거랑 양념을 안 한 거랑 들어가는 재료는 크게 다르지 않다. 근데 맛은 왜 이렇게 많이 다를까? 저기서 숙성되는 시간도 있을 거고 조리하는 방법 자체가 달라요. 이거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두 가지를 하는 거죠. 자, 불을 켜놓은 상태에서 식용유를 이 테이블스푼 넣어줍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열은 좀 받게끔 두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이게 연기가 날 정도까지의 그런 화력은 필요 없고요. 고기를 다 넣어줍니다. 그리고 고기를 먼저 슬렁슬렁 볶아야 돼요. 여기서 지금 양념을 넣으면 고기가 익기 전에 양념이 먼저 타요. 저는 그 방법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이렇게 날걸로 볶을 거면 날거답게 볶아야 돼. 뭔가 불이 조금 약한 것 같기도 하고. 고기를 볶다가 한 반 정도 이상 볶아줘야 돼요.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볶아줘야 됩니다. 그래야 나중에 맛있는 색깔도 내고 어, 볶음다운 볶음이 됩니다. 이거를 지금부터 넣으면은 아마 여러분의 결과물이 되게 형편없어질 거예요. 찐고기처럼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아예 타버릴 수도 있고. 고기가 이렇게 한 칠십 퍼센트 뭐 이 정도 익었을 때는 다진 마늘 일 테이블스푼, 간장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 넣어주고 굴소스 일 테이블스푼. 제일 중요한 건 설탕이 지금 들어가야 돼. 설탕 일 테이블스푼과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 일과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이요. 요걸 넣고 이제 섞어줍니다. 섞으면서 볶으세요. 설탕 넣는 이유는 설탕이 녹으면서 얘네들 해보면 아는데 이 표현이 잘 안 되는데 설탕이 뭔가 옹기종기 모이게 하면서 그 되게 맛있는 맛들을 내줘요. 설탕이 맨날 그 간장 뭐 여기다 하고 그게 아니고 그거는 그렇게까지 결과물에서 의미가 없어요. 결과물에서는 크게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죠. 자, 이제 마법의 가루를 미원 다시다 이런 걸 다 갖고 계신다는 조건 하에 마법의 백색 가루 일 티스푼 오 밀리리터, 마법의 은맥가루 소고기 다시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 이제 이게 여기서 다 볶여야 돼요. 완전히 원하시는 만큼 색깔을 내도 이제 여기서 내는 겁니다. 까뭇까뭇한 색깔을 내고 싶으면은 너무 많이 뒤집지 말고 그냥 이렇게 놓고 그냥 색깔을 내주시면 돼요. 그러면서 이제 고춧가루 네 넣고 섞어줍니다. 여기서 내가 원하는 고기 색깔까지 다 났다 라고 생각하시면 고춧가루를 넣고 볶으면서 제일 중요한 건 여기 묻어있는 이 맛있는 것들 떨궈줘야 되거든요. 붙는 것들 일 테이블스푼의 물을 쫙 돌려가면서 그냥 하시고 섞어. 그 팬에 묻어있는 그 맛있는 것들 그거를 이렇게 지금 여기서 건져낸다. 이런다고 수분이 적적한 그런 고기가 되는 거 아닙니다. 이거 더 넣으셔도 돼요. 당연히 물 더 넣으셔도 되고. 그리고 다 됐다 그러면은 야채는 이제 지금 풀은 당연히 버섯 넣으셔도 되고 뭐 넣으셔도 되고 마음대로 하셔. 재료는 마음대로 쓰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풀을 섞어줍니다. 이 풀을 설렁설렁 볶겠다는 거죠. 거의 안 볶겠다는 얘기나 다름없습니다. 그리고 참기름 원하시는 만큼, 참기름을 저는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 거기서 조금 더 넣을 거예요. 이러면은 야채가 되게 살아있어서 이게 잔열, 지금 아때 뜨거운 열이잖아요. 이 잔열로 해서 얘가 익거든요. 근데 많이 안 익지. 그러니까 아삭아삭 하면서도 익혀있는 그런 식감이 될 거예요. 많이 하지 마시고 이 앞에 양념 그런 거 신경 쓰시면 물 이렇게 한번 더 부셔도 돼요. 저는 이렇게 넣었으면 그냥 섞어서 요거 띈다 섞으면서 바로 불 끄고 끝! 이 수분이 방금 들어가면서 그 수증기 같은 게 나오잖아요. 그것 때문에 이 양파랑 야채들이 순식간에 더 빨리 굉장히 익습니다. 진짜예요. 구라 아니야. 이거 덜어놓고 이제 재운 거. 너무너무 맛있잖아. 재운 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자, 재워놓은 거 볶겠습니다. 재워놓은 거는 고기 여기다 다 넣으세요. 이렇게. 그리고 불 켜. 재워놓은 거는 웬만하면 거꾸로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거꾸로 가는 게 좋은 겁니다. 일도 편하고 맛도 있습니다. 자, 보세요. 이게 두 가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네 개, 다섯, 육. 일단 물을 육을 넣고 마찬가지로 어쨌든 식용 넣어줘야 됩니다. 하나, 이 테이블스푼에 식용 넣어주고 양념된 거는 물로 볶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는 고기를 볶는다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 고기들이 붙어 있잖아요. 양념육들은 항상. 그럼 걔네들은 고기를 떨군다. 이 물에 묻혀서 얘네들을 떨구는 거야. 풀어주는 거지. 고기를 풀어준다. 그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업장에서도 당연히 이렇게 합니다. 이걸 해가지고 그냥 볶는다? 그럼 센 불로 못 볶을 거 아니에요. 다 떨궈야 되는데 서로서로 붙을 거고, 그냥 센 불로 고기가 서로 붙어요.
조져놓으면은.
얇은 고기가. 그러면 말이 안 되는 거야. 상품성 자체가 없는 거라고. 아예 굽지 않은 이상 볶을 때는 당연히 이런 것들은 물로 먼저 볶으면서 수분을 날리는 거예요. 물 더 넣어도 될 것 같아. 하나, 둘, 셋. 그럼 총 아홉 개 넣었네. 고기를 풀어줍니다. 요리할 때 실패한다. 음, 내가 사 먹는 거랑 왜 이렇게 뭔가 좀 다른 느낌이지? 그럼 요렇게 그냥 아무것도 아닌 거에서 차이가 날 가능성이 되게 크거든요. 결정적인 차이점은 물과 기름, 뭘로 볶느냐. 그리고 얘는 야채까지 처음에 반 정도 넣어서 이 야채가 가지고 있는 이 맛까지 같이 여기에 배게끔 물 넣고 끓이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배잖아 이게. 쟤는 쌩쌩한 고기하고 양념 맛으로 먹는다 치면 얘는 그래도 뭔가 좀 더 복합적인 맛이 날 수밖에 없는 그런 식이 돼버리죠. 얘는 불에 탄 것처럼 그런 식으로 나오지 않아요. 그렇게 하면은 어, 되게 오래 볶거나 아니면 토치질을 하는 거야. 위에다 토치질. 얘는 약간의 수분을 갖고 있는 이걸 푹 퍼서 이렇게 밥에다가 얹어서 막 먹고 막 이렇게 하기도 좋은, 그러니까 이 전통적인 뭐라 해야 되나? 전통적인 그 돼지불백 제육볶음 이런 느낌이라 해야 되나? 이건? 수분을 좀 어느 정도 많이 날려주고 그래도 그러면서 이 수분이 날아가면서 단순히 뻑뻑해지거나 그런 게 아니고 살 자체가 뻑뻑할 수 없어요. 목살은 뭐라 해야 되나? 더 응집돼서 엑기스 같은 느낌이 된다 그래야 되나? 근데 요거는 제가 지금 간을 살짝 봤는데 요거 하나 필요해. 나답지 않게 마법을 너무 덜 썼다? 아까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 넣었잖아요. 아, 일 테이블스푼으로 바꾸겠습니다. 역시 이거는 좀 그 물이 들어가니까 저게 있어야 돼. 마법이 좀 더 필요해. 먼저 하는 안 필요합니다. 잘 섞었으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참기름, 참기름 원하시는 만큼 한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 정도 넣어주고 이제 나머지 야채를 이제 넣고 섞는다. 그냥 섞어준다. 그런 느낌 그냥. 자, 담아서 맛이 어떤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맛이 어떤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제가 원래 갈아 만든 배나 이런
좋은 습관들은 제가 다 만들어 놓은 거 맞잖아요, 사실. 그지?
근데 그런 거 왜 안 넣냐면, 그러려면 뭔가 준비가 돼야 되는데 이런 것들은 그냥 집에서 아무것도 없이 지금처럼 재료 별거 없이 조미료는 집에 <laughs> 있어야 되는 거니까 뭐 그 정도만 가지고 할 수 있는 버전으로 좀 쉽게 맛있게 만들어보자 뭐 이런 느낌으로 한 거거든요. 자, 일단 왼쪽에 있는 거는 첫 번째 거. 아, 색깔이랑 비주얼부터가 다르죠? 근데 얘는 직접 그냥 바로바로 양념하면서 한 애들. 음, 맛있습니다. 두 번째 얘, 얘는 밑에 양념이랑 그런 게 그득그득해요. 보여지나? 하여튼 그득그득해. 비벼먹고 뭐하고 이렇게 딱 좋은. 얘는 그런 거 없습니다. 자, 아, 아, 내 입으로 들어가겠지 어차피. 음, 둘 다 초간단 재료로 만든 거지만 되게 맛있고 저답지 않게 조금 싱거울 수는 있어요. 근데 얘는 고기를 바짝바짝하게 하기 때문에 지금 간이 사실 딱 맞아요. 근데 제 거의 레시피에 익숙하신 분들은 야채랑 먹으면 조금 싱거울 수도 있지. 음, 그냥 아니 씹어보면 안 싱거워. 두 개가 색깔이 너무 달라갖고 뭐가 더 맛있는지 모르겠어. 둘 다 맛있습니다. 이거는 뭐 누가 좋아 이런 거밖에 안 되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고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갑니다.